안녕하세요. 엄마의 손맛입니다. 날씨가 좀 덥고 시원한 건 당기죠. 그래서 오이 소박이 물김치를 맛있게 담아 볼게요. 오이는 일곱 개를 준비했습니다. 양쪽 끝을 잘라주세요. 사 등분으로 오이를 쪼개 주시고요. 칼집을 내주세요. 물 일 점 오 리터만 부어줍니다. 여기다가 천일염 넉넉하게 세 숟가락 넣고 팔팔 끓여줍니다. 소금이 녹을 때까지. 물이 팔팔 끓고 있죠? 그럼 불을 꺼주겠습니다. 팔팔 끓는 소금물을 그대로 부어주세요. 먹을 때까지 무르지 않고 아삭아삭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이 제일 낫더라고요. 십 분에서 십오 분만 딱 절이세요. 이대로 놔두고 중간에 한번 밑에 게 우러오게 드적거려 주세요. 네, 십오 분 정도 절였어요. 짜부라지게 절이지 않아도 되고 살짝 이렇게 휘어지면 됩니다. 십오 분만 절이세요. 그래가지고 찬물에 시원하게 헹궈야 됩니다. 열기를 시원하게 담궜다가 한 두 번 정도 시원하게 헹구세요. 양파 한 개입니다. 반 개는 갈아 넣을 거고요. 반 개는 채를 써서 넣을 거예요. 채를 썰 때 이 안에 부분은 빼서 가는데 넣어주면 됩니다. 믹서기에다 양파만 갈아 넣어도 과일을 갈지 않아도 시원한 단맛이 좋습니다. 요즘 양파가 달죠? 그리고 청양고추 매운 걸로 딱 세 개만 넣어서 같이 갈아줄 거예요. 그래서 국물이 거의 풋내도 안 나고 시원한 맛이 숙성이 됐을 때 먹기가 좋습니다. 생강은 이 손가락 마디만큼 딱 한쪽입니다. 조금만 넣으세요. 찬밥 두 숟가락을 넣어주세요. 그렇게 하고 갈을 거예요. 양념을. 풀도 쓸 필요 없고 정말 간편하지만 담아놓고 나면 시원하고 맛이 좋습니다. 자, 이백 밀리리터 컵입니다. 물 두 컵을 넣으세요. 갈아주세요. 부추 백 그램입니다. 부추 백 그램을 썰어주세요. 이, 삼 센티미터 길이로 썰면 됩니다. 양파도 얇게 썰어줍니다.
양파가 좀 길면은 가운데 한번 칼로 잘라주세요. 파프리카 한 개 들어갑니다. 파프리카도 시원한 단맛이 있기 때문에 넣어주시면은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 홍고추 두 개 들어갑니다. 홍고추는 씨를 좀 털털 털어내주세요. 홍고추 예쁘게 썰어주세요. 얇은 채로 썰어줍니다. 오이는 찬물에 열기를 식혀서 받쳐 놓았습니다. 이제 양념을 해볼 겁니다. 양념은 정말 간편해요. 야채 썰어 놓은 거 볼에다가 다 담아주세요. 양념 갈 때 마늘 안 넣었죠? 마늘은 여기 따로 다져서 넣어주시는 게 더 국물 맛이 깔끔해요. 세 숟가락이에요. 이거는 멸치액젓입니다. 간을 멸치액젓으로 다섯 숟가락 넣어주세요. 매실청 다섯 숟가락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양념을 섞으세요. 이렇게 섞으셔서 속만 넣어주면 됩니다. 오이 물김치인데 멸치액젓이 비린맛이 나지 않을까 걱정하시죠? 비린맛 전혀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의 속을 넣어주세요. 통에다가 담아주세요. 채바구니를 준비해 주시고 믹서기에 갈아 놓은 양념 여기다 부어줍니다. 물을 헹궈서 넣어주세요. 걸러주시고요. 믹서기에 갈은 물 양까지 물은 일 점 팔 리터 들어갔습니다. 설탕은 넣지 않을 거고요. 꽃소금이나 구운 소금 있으시면 여기다 간을 하세요. 오이 속 넣었을 때 내가 멸치액젓 다섯 숟가락 넣었죠. 여기 많이 소금을 넣지 않아도 됩니다. 한 숟가락하고 반 숟가락 소금 간을 넣어주세요. 개인의 식성에 맞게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 오이물김치는 간을 짜게 맞추지 마시고요. 먹기 좋은 맛으로 간간하게 맞춰주세요. 그럼 익은 다음에 맛이 좋을 거예요. 이대로 부어줍니다.
오이 물김치는 국물을 너무 많이 붓지 마세요. 이렇게 짜박짜박 잠길 정도로만 부어주세요. 네, 오늘은 오이 소박이 물김치를 담아보았습니다. 국물을 짜지 않게 잡으시고요. 실온에서 하루 반나절 정도 드시면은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면서 상큼한 맛이 나면은 냉장고 넣으시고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담궈 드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